숫자가 화면을 가르며 입 밖으로 튀어나오던 그 순간 스튜디오는 실제로 멈춰섰다. 환호 대신 흘러들어온 건 숨을 죽인 정적, 박수 대신 번지는 건 눈꺼풀의 떨림이었다. SBS 미운 우리 새끼 녹화 현장, 카메라 수십 대가 포위한 가운데 트로트 가수 손비나는 자신의 수입과 지출을 감정이 아닌 원칙의 언어로 정리해 꺼내 놓았다. 무대 수입은 공연 계좌로, 팬 활동 관련 수익은 커뮤니티 계좌로, 광고비는 상표 계좌로, 생활비는 따로, 매달 정한 만큼만. 단정한 목소리, 흔들림 없는 눈빛, 과장은 없고 리듬만 있는 문장. 숫자 노름을 기대했던 스태프의 일말의 장난기마저 그 순간 조용히 자취를 감췄다. 패널들 사이 김종국의 어머니와 신동엽의 어머니는 눈가가 뜨겁게 달아올랐다. 누구보다 먼저 세월의 무게를 알아본 눈빛이 누구보다 먼저 절제의 품격을 알아본 것이다. 프로그램의 스크립트는 그날 일정 부분 무용지물이 되었다. 제작진이 준비해온 화려한 자막과 솜사탕 같은 효과음은 봉인되었다. 대신 카메라는 손비나의 생활을 구성하는 가장 소박한 장면들을 차분히 포개기 시작했다. 지하철 개찰구를 통과하는 등 뒤 휴대폰 가계부에서 분류 버튼을 눌러 카테고리를 정리하는 손끝, 대기실 테이블 위에 펼친 비용 정산표 앞에서 서로 고개를 끄덕이며 내일의 지출을 약속하는 매니저와의 짧은 대화. 설명 대신 습관을 보여주는 선택, 과장 대신 증거를 제시하는 편집. 그 절제의 연주가 전파를 타고 퍼지자 거실의 소파에 앉아있던 시청자들의 어깨가 천천히 내려앉았다. 이건 자극이 아니라 신뢰였고 소비가 아니라 방향이었다. 그가 내놓은 원칙의 이름은 기묘하고도 정확했다. 들어오는 통로는 나눠 관리하고 나가는 길은 단순하게. 계좌는 세 갈래로 흘러 분리되지만 지출은 단 하나의 박자로 묶인다. 월초가 되면 그는 생활비 계좌로 정해진 금액을 이체한다. 그 안에서만 쓰고 남으면 목적성 저축으로 돌리거나 가족과 동료, 후배 지원 그리고 기부로 연결한다. 숨이 차오르기 쉬운 어깨의 호흡에서 그는 고개를 들고 템포를 재조정한다. 돈에도 호흡이 있어요. 그가 말했다. 노래가 숨을 모른다면 금방 박자가 무너지는 것처럼 돈도 들어오는 리듬과 나가는 리듬을 맞추지 않으면 순식간에 숨이 차요. 그 비유는 단숨에 전문 용어를 무력화했다. 누구나 아는 호흡과 박자의 메타포가 누구나 납득할 수 있는 일상경제의 악보로 바뀌는 순간이었다.
사실 그는 버는 법으로 먼저 주목받은 인물이다. 무대에서 목소리는 풍성했고 박수는 꾸준했으며 팬덤의 응원은 거대한 파도처럼 밀려들었다. 그러나 그날 스튜디오에 기록된 건 전혀 다른 종류의 힘이었다. 잘 버는 사람에서 잘 쓰는 사람으로 건너가는 다리, 수입의 크기가 아닌 방향으로 완성되는 품격, 돈을 숫자에서 시간으로 번역하는 낯선 문장. 그는 말했다. 무대에서 받은 시간, 팬이 건넨 시간, 가족이 버텨준 시간을 헛되이 흘리지 않으려면 기록해야 해요. 수입은 생략 없이 기록하고, 지출은 변명 없이 기록하고, 나눔은 조용히 기록한다. 그렇게 축적된 사건의 날짜들이 통장 메모에 차곡차곡 누적될 때 그는 비로소 자신이 누구를 위해 노래하고 있는지를 다시 확인한다. 효를 말하자면 방송은 자주 눈물을 동원한다. 하지만 그날 스튜디오는 눈물보다 자세를 기록했다. 어머니에게 현금으로 아파트를 선물했다는 화려한 한 줄 뒤에서 매달 생활비를 계획적으로 지원하고 병원 예약과 보험 관리비 같은 생활의 디테일을 꼼꼼히 챙기는 장면을 길게 비추었다. 큰 선물은 한 번이지만 기록은 매달이라는 그의 말처럼 효가 감정의 폭발이 아니라 습관의 지속으로 증명될 때 어머니들의 손수건은 조용히 눈가를 닦으며 다시 무릎 위에 내려왔다. 그 순간 화면을 보던 수많은 시청자들의 가슴 속에서도 하나의 체크리스트가 자동 저장되었다. 다음 달 부모님의 병원 검진 예약, 분리된 지출 항목의 상한선, 생일의 방향을 선물해서 기부 영수증으로 돌리는 실천 목록. 팬덤은 즉각 반응했다. 월급제 지출 챌린지, 나눔 릴레이, 가족 선물 미션. 해시태그는 시끄럽지 않게 번졌고 일상은 요란하지 않게 바뀌기 시작했다. 어떤 팬은 매일 마시던 커피 한 잔을 이틀에 한 번으로 줄이고 그 차액을 모아 부모님 건강검진 예약을 잡았다. 또 다른 팬은 생일 파티 대신 익명 기부를 선택해 영수증 사진 한 장으로 자신의 기쁨을 나눴다. 선한 영향력이라는 말이 필요할 만큼 남용되던 시대에 실제로 사람을 움직이는 장면이 그날 스튜디오에서 조용히 태어났다. 손비나가 제시한 건 절약의 구호가 아니라 방향의 미학이었다. 나를 위한 지출에서 둘과 우리를 위한 지출로, 오늘의 쾌감에서 내일의 안도감으로, 채움의 과시에서 비움의 질서로. 그 질서는 화려함을 부정하지 않는다. 그는 웃으며 말했다. 비싼 차가 있지만 도심에선 지하철이 더 빠르다고, 옷은 편해야 오래 입는다고. 보여주기보다 버티기를 택한, 보여줄수록 비워내는 사람의 문장들. 그래서 그의 통장에는 숫자보다 이름이 많다. 어머니, 가족, 동료, 후배, 그리고 기부. 돈을 쓰기 전에 먼저 방향을 적어두는 습관이 그의 지출을 견고하게 만든다. 방향이 결정되면 속도는 조절된다.
욕망이 먼저면 지출은 가속하지만 필요가 먼저면 지출은 균형을 찾는다. 이것이 바로 그가 말한 돈의 리듬이다. 제작진의 선택 역시 상찬을 받았다. 숫자를 빵빵한 효과와 화려한 자막으로 부풀리지 않고 생활의 사운드를 그 자체의 볼륨으로 내보냈다. 개찰구의 띡소리, 가계부 앱의 가벼운 진동, 정산표 앞에서 서로가 내뱉는 짧은 숨, 그 소리들은 세상에서 가장 일상적이지만 동시에 가장 설득력 있는 증거였다. 스튜디오의 모니터월에 비친 화면은 한편에 튀지 않은 다큐처럼 보였고 그래서 더 오래 남았다. 그 잔상은 시청률표가 아닌 가정의 장바구니와 통장 메모에서 부활했다. 방송 종료 후 온라인 커뮤니티의 글들은 자극적 제목을 버리고 각자의 지출 분류표 캡처와 다음 달의 다짐으로 채워졌다. 누군가는 물었다. 그렇게 벌면 그렇게 써도 되지 않나요? 정답은 간단하지 않다. 소득의 크기와 무관하게 질서를 지키는 일은 언제나 어렵다. 그래서 재무상담가들은 소득이 적을수록 계좌를 분리하라고 조언한다. 큰 돈을 다루려면 작은 돈부터 구분해야 한다는 단순하지만 준엄한 문장. 손비나가 보여준 것은 바로 그 구분의 습관이었다. 그리고 나누는 순서였다. 본인의 욕구보다 타인의 필요를 먼저 생각하는 지출의 우선순위, 오늘의 추억보다 내일의 안심을 먼저 적어놓는 가계부의 순서. 그 미세한 차이가 품격을 만든다. 김종국의 어머니와 신동엽의 어머니가 왜 울컥했는지 시청자라면 누구나 직감한다. 그것은 화려한 금액의 충격이 아니라 돈을 다루는 태도의 온도였다. 스캔들은 신뢰를 무너뜨리지만 습관은 신뢰를 쌓는다. 팬들이 손비나라는 이름 옆에 믿고 듣는이라는 수식을 기꺼이 붙이는 이유는 가창력만이 아니다. 카메라 밖의 질서가 무대 위의 힘으로 이어진다는 사실을 그는 매달의 기록으로 입증하고 있기 때문이다. 무대에서 받은 사랑은 돈으로 환산할 수 없지만 내가 번 돈으로 누군가의 하루가 조금이라도 나아진다면 그게 인생 최고의 보람이라는 그의 고백은 돈의 정의를 바꿔놓았다. 돈은 수단도 목적도 아니라 내가 누구를 위해 살고 싶은지 스스로에게 보여주는 증거라는 정의로. 이제 질문은 우리에게로 돌아온다. 진짜 부자는 누구인가? 돈이 많은 사람인가? 아니면 돈의 방향을 아는 사람인가? 답은 이미 스튜디오에서 나와 있었다. 숫자 공개 순간 스튜디오는 멈췄고 어머니들의 눈빛은 젖었고 팬덤은 조용히 움직였다. CG 대신 리듬이, 과장 대신 습관이, 소비 대신 방향이 화면을 채웠다. 그리고 우리 각자의 지갑과 통장, 휴대폰 가계부와 달력 속에 작은 변화의 악보가 놓였다. 오늘 저녁 장바구니에서, 내일 아침 이체 버튼에서, 다음 주 누군가의 생일 케이크에서 시작될 변화의 박자.
손비나가 보여준 월급제 지출의 힘은 그래서 거창한 도약이 아니라 누구나 따라 부를 수 있는 후렴구였다. 한 번 배워두면 평생을 지켜주는 삶의 박자. 숫자는 잊혀질지라도 그 리듬은 오래 남을 것이다.